불이 켜진 아파트 창문은 늘어나는데 거리의 소리는 사라지고 있었다. 밤 열한 시, 강남의 한 대로에서 들리는 것은 자동차 엔진도 웃음소리도 아닌 바람에 흔들리는 간판의 실소리뿐이었다. 집값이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뉴스가 흘러나온 바로 그날, 골목은 숨을 죽였다. 사람들은 묻지 않았다. 왜 이렇게 조용한지. 대신 속으로 계산했다. 다음 달 이자, 이번 달 카드값, 줄여야 할 저녁 약속 하나. 그 침묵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숫자를 보며 안도했다. 자산은 늘어났고 서류상으로는 부유해 보였다. 그러나 지갑을 열 때마다 느껴지는 공허함은 커져만 갔다. 이것이 바로 자산 효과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집단적 환상이 무너지는 순간이었다. 집값이 오르면 소비가 늘어난다는 오래된 믿음은 이제 인지부조화처럼 작동했다. 머리는 부자가 되었다고 말하지만 몸은 더 움츠러들었다. 도시는 이 모순을 가장 먼저 드러냈다. 불야성이던 거리는 불을 줄였고 식당의 불빛은 일찍 꺼졌다. 소리는 사라지고 대신 계산기 두드리는 소리만 남았다. 소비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소비할 힘이 증발한 것이다. 자산의 증가는 현금의 증가가 아니었고 사람들은 그 차이를 뒤늦게 깨닫기 시작했다. 이 장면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구조의 결과였다. 대한민국의 자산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인 채 움직이지 못하는 동안 생활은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 앞에서 점점 초라해졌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속은 비어가는 도시. 그것이 지금 이 나라의 첫 장면이었다. 그리고 이 침묵은 시작에 불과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자산 효과라는 말은 한때 성장의 주문처럼 반복되었다. 집값이 오르면 사람들은 부자가 된 기분에 취해 지갑을 열고 그 소비가 다시 경제를 살린다는 논리였다. 그는 이 이야기가 언제나 자연법칙처럼 받아들여졌던 시절을 기억했다. 실제로 소득이 늘고 부채가 가벼웠던 시대에는 이 공식이 작동했다. 문제는 그 전제가 이미 무너졌다는 사실이었다. 지금의 집값 상승은 축적의 결과가 아니라 차입의 결과였다. 자산의 증가는 빚의 확대와 동시에 이루어졌고 소비를 자극하기는커녕 공포를 키웠다.
사람들은 더 이상 집값 상승을 여유로 해석하지 않았다. 그것은 곧 세금, 관리비, 이자 부담의 증가로 이어질 신호였다. 이 지점에서 자산 효과는 효력을 잃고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작동하기 시작했다. 학자들은 이를 집단적 환상이라 불렀다. 모두가 믿고 있었기에 유지되었지만 현실과 어긋나는 순간 급격히 붕괴되는 믿음. 인지 부조화가 일어났다. 통장은 말라가는데 뉴스는 자산 최고가를 외쳤다. 그 간극에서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며 스스로를 방어했다. 도시의 상점들은 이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했다. 매출 그래프는 집값 그래프와 반대로 움직였고 번화가는 점점 박물관처럼 변해갔다. 자산 효과라는 신화는 더 이상 성장의 엔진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금 대한민국을 묶어두는 오래된 족쇄로 변해 있었다. 부채는 조용히 생활비를 삼켰다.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도매 행선지는 정해져 있었다. 이자, 원금, 보험료, 관리비. 남는 것은 거의 없었다. 그는 외식을 줄였고 회식은 일 차에서 끝냈다. 작은 절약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조정이었다. 가계의 선택은 개인의 절제가 아니라 구조의 압박이었다. 이 흐름은 통계보다 현장에서 선명했다. 카드 승인액은 줄고 현금 결제는 사라졌다. 소비의 문제처럼 보였지만 본질은 소득의 문제가 아니었다. 부채의 문제였다. 대출이 늘어난 사회에서 자산은 커졌으나 자유 현금 흐름은 말라갔다. 이자 비용은 보이지 않는 세금처럼 매달 삶을 깎아냈다. 여기서 부채 이펙트가 작동했다. 자산이 늘수록 더 조심해지는 역설. 사람들은 가격표 앞에서 계산했고 즐거움보다 불안을 먼저 샀다. 이는 단순한 심리 변화가 아니었다. 가계의 실질 가처분 소득이 금융비용에 잠식되면서 소비의 바닥이 꺼진 것이다. 도시는 반응했다. 장사는 줄고 서비스는 축소됐다. 일자리는 줄어들었고 다시 소비는 더 위축됐다. 부채가 생활비를 삼키는 동안 경제는 스스로의 발목을 잡았다. 이 악순환은 이제 개인의 선택을 넘어 시스템의 결함으로 굳어지고 있었다. 강남의 밤이 꺼진 것은 어느 날 갑자기였다. 퇴근 시간이 지나면 불야성을 이루던 테헤란로는 이제 낯설 만큼 빠르게 식었다. 네온사인은 여전히 켜져 있었지만 그 아래를 지나가는 사람은 줄어들었다.
웃음과 웅성거림 대신 구두소리만 간헐적으로 울렸다. 그는 이 장면이 불황의 신호라는 것을 직감했다. 상징의 붕괴는 언제나 조용히 시작되기 때문이다. 회식 문화는 가장 먼저 사라졌다. 일 차에서 끝나는 저녁, 바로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 이유는 간단했다. 내일의 이자 비용이 오늘의 술값보다 더 현실적이었기 때문이다. 고소득 직군이 밀집한 지역조차 예외는 아니었다. 겉으로는 연봉이 높아 보였지만 실질적인 소비 여력은 이미 말라 있었다. 점심 풍경도 달라졌다. 식당 대신 편의점 도시락이 줄을 섰다. 이는 절약의 미덕이 아니라 방어의 선택이었다. 도시가 조용해진 것은 사람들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지갑을 닫았기 때문이었다. 금융과 정보의 심장부에서부터 소비가 멈춘다는 사실은 문제의 깊이가 얼마나 큰지를 드러냈다. 이 침묵은 경고였다. 강남의 정적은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소득 중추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였다. 도시가 숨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버티고 있는 장면. 그리고 이 장면은 더 넓은 균열로 이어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부촌의 상권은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은 오래된 신화였다. 개포동의 대단지 아파트 상가에 들어서면 그 신화가 얼마나 허약했는지 금세 드러난다. 수십억 원을 호가하는 아파트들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지만 상가 안은 비어 있었다. 불은 켜져 있으나 손님은 없었고 넓은 유리창 너머로는 정적만이 흐르고 있었다. 자산의 밀집이 곧 소비의 풍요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이곳에서는 너무도 노골적으로 드러났다. 한 치킨집 사장은 임대료를 낮춰주겠다는 건물주의 제안을 받고도 폐업을 고민하고 있었다. 상가 주인 역시 위기를 느끼고 있었다. 공실이 늘어나면 자산 가치가 흔들릴 수 있다는 공포 때문이었다. 이 장면은 자산 빈곤이라는 개념을 실감나게 보여준다. 장부상 부자는 늘어났지만 현금은 말라 있었다. 부촌조차 예외가 아니었다. 이곳의 주민들은 더 이상 외식을 일상으로 여기지 않았다. 소비는 선택이 아니라 부담이 되었고 지출 항목은 하나씩 지워졌다. 부채는 조용히 삶의 질을 잠식했고 상가는 그 결과를 가장 먼저 떠안았다. 이는 개인의 절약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압박의 산물이었다. 부촌 상권의 균열은 상징적이다. 대한민국 소비의 최상단에서조차 엔진이 멈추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화려한 외관 뒤에 숨은 이 공허함은 자산 성장의 공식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침묵으로 증명하고 있었다. 청년 상권의 붕괴는 더 빠르고 더 차가웠다. 홍대의 골목은 늘 젊음의 소음으로 가득 차 있어야 했지만 저녁 일곱 시 반에도 바람 소리만 맴돌았다. 음악은 흘렀고 간판은 빛났지만 발걸음은 줄었다. 한때 카드 사용량이 가장 높다던 이 거리는 이제 계산대보다 키오스크가 먼저 눈에 띄었다. 사람을 줄이는 것이 생존 전략이 된 순간 골목은 체온을 잃었다. 알바 공고는 사라졌다. 대신 무인 주문 화면이 늘어났다. 인건비를 감당할 수 없다는 현실적 판단이었지만 그 선택은 청년들의 소득을 깎았고 다시 소비를 위축시켰다. 악순환은 짧은 시간 안에 고리로 완성됐다. 학자들은 이를 구조적 수요 붕괴라고 불렀다. 소득이 줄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어 다시 소득이 줄어드는 고착화된 경로였다. 신촌의 상황은 더 적나라했다. 강의가 끝난 뒤에도 가게 안은 비어 있었다. 학생들은 외식 대신 편의점 도시락과 학식을 선택했다. 절약이 미덕이 아니라 필수가 된 것이다. 높은 임대료와 원가 상승은 청년 창업의 문턱을 높였고 도전은 시작도 하기 전에 좌절됐다. 젊음의 밀집이 곧 활력이라는 공식은 깨졌다. 대학가 상권의 침묵은 세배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였다. 이곳에서 사라진 것은 유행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기대였다. 그리고 그 공백은 도시 전체로 번지고 있었다. 자영업자의 마지막 방어선은 생각보다 얇았다. 십 년, 십사 년을 버텨온 베테랑 사장들의 가게에서 먼저 무너진 것은 매출이 아니라 표정이었다. 점심시간에도 손님이 드문 날이 이어졌고 저녁 여덟 시가 되면 가게 안에는 의자만 남았다. 그는 코로나가 가장 힘들었느냐는 질문에 고개를 저었다. 그때는 이유가 있었고 버틸 명분이라도 있었다고 말했다. 지금은 그마저 없었다. 매출은 절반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 숫자는 냉정했고 체감은 더 잔인했다. 월세를 내기 위해 대출을 받았고 그 대출을 갚기 위해 또 다른 빚을 냈다. 장사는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했지만 폐업은 더 큰 빚을 의미했다. 선택지는 없었다. 버티는 것 자체가 전략이 되었다. 이 장면은 개인의 실패담이 아니었다. 구조적 불황 앞에서 숙련과 성실조차 무력해지는 순간이었다.
노력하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믿음이 처음으로 흔들렸다. 공개적 논쟁의 언어로 말하자면 이는 도덕적 해이가 아니라 시스템 리스크에 가까웠다. 가게를 지켜온 시간은 자산이 되지 못했고 경험은 담보가 되지 않았다. 눈물은 패배의 증거가 아니라 한 시대의 종언을 알리는 신호였다. 자영업자의 붕괴는 골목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를 직접적으로 꺾고 있었다. 정책은 언제나 늦게 도착했고 도착할 때마다 방향이 어긋났다. 위기 때마다 선택된 해법은 지원금과 대출이었다. 당장의 숨통은 트였지만 숨을 쉬는 시간만 늘어났을 뿐 몸은 더 약해졌다. 그는 이 장면을 좀비 경제라는 말로 떠올렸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스스로 걷지 못하는 상태. 빚으로 연명하는 구조가 일상이 되었다. 코로나 시기 풀린 자금은 회복을 위한 다리가 아니라 부채의 사슬로 변했다. 금리가 오르자 그 사슬은 곧바로 조여왔다. 빚을 갚기 위해 다시 빚을 내는 연쇄는 더 이상 예외가 아니었다. 공개적 논쟁에서 자주 언급되는 도덕적 해이라는 단어는 현장을 설명하지 못했다. 문제는 개인의 태도가 아니라 빚으로 시간을 산 정책 선택이었다. 이 과정에서 돈은 시장으로 돌지 않았다. 소비로 흘러가야 할 자금은 이자와 상환으로 금융권에 묶였다. 골목은 말라갔고 가게는 문을 닫았다. 숫자로는 연명했지만 실물은 죽어갔다. 이는 구조적 비효율이 누적된 결과였다. 정책의 의도는 보호였지만 결과는 고착이었다. 정화되지 못한 구조는 다음 위기를 더 크게 만들었다. 지금의 침체는 외부 충격이 아니라 내부 선택의 합의였다. 그리고 이 선택의 비용은 가장 버티기 힘든 사람들에게 먼저 청구되고 있었다. 이천이십육 년의 문턱에서 살아남는 전략은 더 이상 모호할 수 없다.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현금의 흐름이 생존을 가른다. 수십억 원짜리 아파트 서류보다 오늘과 내일을 연결해주는 작은 현금 여력이 더 중요해졌다. 그는 이 변화를 경제의 정화작용으로 보았다. 거품에 기대던 모델은 사라지고 본질에 집중하는 구조만 남는 과정이었다. 자영업자에게 선택지는 분명했다. 몸집을 줄이고 고정비를 깎는 것. 화려함을 버리고 효율을 택하는 것.
넓은 매장과 과한 인테리어는 이제 자산이 아니라 부담이었다. 개인 역시 마찬가지였다. 소비를 미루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일, 부채를 줄이고 현금 비중을 높이는 사고 전환이 요구됐다. 이는 공포가 아니라 방어였다. 이 시기에는 극단적 현실주의가 필요했다. 성장의 신기루를 쫓기보다 어떤 충격에도 무너지지 않는 최소 생존선을 확보하는 것. 학술적으로 말하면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전략이다. 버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다음 국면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간이었다. 도시는 다시 조용해질 것이다. 그러나 그 침묵은 종말이 아니라 선별의 과정이다. 이 겨울을 끝까지 견뎌낸 이들에게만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 숫자의 환상을 내려놓고 현실을 직시한 사람들, 그들이 다음 질서의 첫 장면에 서게 될 것이다.